칠월 육일입니다. 위대한 대제사장 예수라는 제목으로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오 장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자는 바로 앞에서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라라고 권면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에게는 하늘에 올라가신 위대한 대제사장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 고백을 굳게 지킵시다 라고 또 권면을 하죠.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예수 믿는 성도들에게는 대제사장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 대제사장은 우리를 대신해서 속죄제사를 드려주시는 분이시죠. 그분이 계시다 이겁니다. 그래서 그분은 우리를 위해서 중재하심으로써 우리가 완전한 구원에 필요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고 확실하게 누리게 하시는 분이다. 그런 뜻이죠. 그런데 그분은 보통 대제사장이 아니라 위대한 대제사장, 큰 대제사장이시다. 최고의 대제사장이시다라고 어, 말씀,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뭐냐면 아론 계통의 대제사장들 중에 한 사람이 아니라 하늘로 올라가신 위대한 대제사장이다. 그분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 고백을 끝까지 지켜야 된다. 그러니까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면 안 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사람들 앞에서 입술로 공개적으로 예수님이 대제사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대제사장입니다 라는 신앙 고백을 해야 된다 그런 뜻이죠. 우리의 대, 대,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는 모든 점에서 우리와 마찬가지로 시험을 받으셨지만 죄는 없으십니다 라고 설명을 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우리들과 똑같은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들처럼 시험에 넘어진 것이, 넘어진 것이 아니라 온전히 시험을 극복하심으로써 죄를 짓지 않으셨다 이겁니다. 또한 시험을 우리들과 인간과 동일하게 받으셨기 때문에 인간들이 당하는 모든 시험의 어려움을 낱낱이 이해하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들을 공감, 우리들과 공감하는 그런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에 능히 우리 인간을 도우실 수 있는 분이시다. 그래서 예수님은 대제, 인간이신 대제사장과 같은 입장에서 우리를 이해하시고 도울 수 있는 자신이 완전히 인간성에 참여하셨다는 것을 여기서 강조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담대하게 은혜의 보좌로 나아갑시다 라고 또 권유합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자비를 받고 은혜를 입어서 제때에 주시는 도움을 받도록 합시다. 그러니까 이제 은혜의 보좌는 하나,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보좌니까 하나님께 담대하게 나아갑시다. 그러면 그 우편에는 예수님이 계시잖아요. 대제사장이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대제사장을 힘입어서 담대하게 거룩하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시다. 그리하여 제때에 주시는 은혜를 받도록 합시다. 이렇게 권유합니다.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우리 크리스찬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필요로 하는 바로 그 때를 아실 뿐만 아니라 시기적절하게 우리에게 도움을 베풀어 주신 분이다. 그것을 강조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하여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도움을 청할 수 있다 그거죠. 자, 이제 저자는 아론 계통의 대제사장과 예수님 대제사장을 비교 설명하고 있습니다. 각 대제사장은 사람들 가운데서 뽑혀서 하나님과 관계되는 일에 임명받습니다. 대제사장은 제사장들 가운데서 탁월한 택함을 받아서 임명된 자로서 일반 제사장들보다는 위대한 사람들이자 이거죠. 그러나 그도 연약한 죄인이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위해서 제사를 드리는 것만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해서도 속죄 제사를 드려야만 했어요. 그러니까 대제사장은 일 년에 한 번 드리는 속죄일에 일반 회중을 위해서 속죄 제사를 드릴 뿐만 아니라 자신과 자신의 직계 권속을 위해서도 속죄 제사를 드렸어야만 했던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다릅니다. 예수님은 거룩하시고 간사한 것이 없으시며 더럽혀지지 않으셨기 때문에 장, 당신을 위해서 제사를 드리실 필요가 없었어요. 속죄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아론 계통의 대제사장도 누구든지 이 영예는 자기 스스로 얻는 것이 아니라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얻는 것입니다. 라고 대제사장직이 그 직분이 귀한, 존귀한 것은 자기 스스로의 노력에 의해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부르심에 의해서만 가능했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론 계통과 레위 지파를 제외한 그 어느 누구도 그 대제사장 직분의 기능과 명예를 함께 나누거나 관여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 받는다고 하는 것은 대제사장의 직분을 합법적으로 이양하는데 불가피한 것이죠. 이 말을 왜 하냐면 예수님께서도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임명하셔서 대제사장이 되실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도 자기 자신을 스스로 높여서 대제사장이 되는 영광을 차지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 너는 내 아들이다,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라고 말씀하신 분이 예수님을 대제사장으로 부르셔서 임명하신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시편 이 편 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또 다른 것 시편 백십 편 사 편에서는 너는 멜기세덱의 계통을 따라 임명받은 영원한 제사장이다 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아론 계통의 대제사장보다 훨씬 더 우월한 멜기세덱의, 멜기세덱의 계통의 대제사장이다 하는 뜻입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 예수님은 멜기세덱과 유사한 점이 있습니다. 멜기세덱은 살렘 왕으로서 레위지파 아론 이전의 인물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 되었죠. 그는 아버지도 어머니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도 레위지파가 아니죠. 유다지파이신데 또 시작과 끝이 없는 분이시라고 기록되어 있죠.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바로 하나님에게서 멜기세덱의 계통을 따라 대제사장으로 임명받으셨기 때문에 하자가 없다 하는 뜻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그 참 대제사장직을 하실 수 있는 충분한 근거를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육신으로 세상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구원하실 수 있는 분께, 하나님 아버지께 부르짖으면서 기도와 탄원을 올리셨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경외심을 보시고 그 간구를 들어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만 그렇게 울부짖으며 기도한 것이 아니라 지상 사역 중에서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하셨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셨다는 것이죠. 자, 예수님께서 바로 엄청난 고뇌와 쓰라린 고통 속에서 참된 인성을 유감없이 드러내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죠. 그는 아드님이시지만 고난을 당하심으로써 순종을 배웠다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발적으로 고난을 당하심으로 완전한 순종을 배우셨고 인성을 취하셔서 끝까지 순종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완전하게 된 뒤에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사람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당신이 완전한 순종을 하셨기 때문에 그 후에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사람에게 영원한 구원을 주실 수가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 순종이 얼마나 큰 고난을 감내해야 되는지를 잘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연약함을 충분히 이해하시며 고난받는 우리를 기꺼이 도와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위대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 믿고 순종하며 나갈 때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기꺼이 도와주실 줄을 믿습니다.